여러분 안녕하세요. 람보네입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덥죠? <laughs> 이쪽은 이쪽에 이쪽 칸은 그늘이 그래도 좀 많이 져서 좀 시원하긴 하네요. <laughs> 얘들 바깥에 나무도 많고. 예? <laughs> 복순이. 벤츠 왕자야, 왕자 이리 와봐. 벤츠, 벤츠 이리 와봐. 나와, 괜찮아. 벤츠 이리 와. 왕자도 이리 나와. 벤츠, 벤츠 이리 와. 이리 와. 벤츠, 벤츠 이리 와. 빨리 와. 어, 왜 그래? <laughs> 뭐 쑥스러워? 왜 그래? 맨날 나오다가. 벤츠 이리 와. 도로 들어가네. 여러분 날씨가 더우니까 건강 유념하세요. 또 올리겠습니다.